안녕하십니까? 순천성경침례교회 박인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성경의 권위와 하나님의 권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며 어떤 권위를 두고 계십니까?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믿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믿음은 근거가 없어지는 것이고 권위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신학자들과 목사들이 성경에 대한 믿음과 권위에 대해 잘못된 견해를 갖고 있으며 그 오류들을 교인들에게 가르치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교인들이 성경에 대한 바른 기준이 없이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계에는 성경이 하나님에 관해서 사람들이 쓴 책이라고 주장하는 자유주의자들이 있는데, 이들은 예수님을 인류의 사 대 성인 가운데 한 사람 정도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성경에 대한 믿음이나 권위가 없이 성경을 성서라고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또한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지만 사람이 쓴 말도 있다고 주장하는 신정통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는 하지만 인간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 가운데는 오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성경에 대한 믿음과 권위보다는 사람을 따라가는 잘못된 믿음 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절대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정통주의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성경의 글자 하나하나가 영감을 받아서 기록되었다고 믿는 것까지는 좋은데, 문제는 최초에 기록된 원본만이 온전한 성경이고 필사본이나 번역본은 온전한 성경일 수 없다는 잘못된 견해를 갖고 있습니다. 결국 원본이 없는 현 시대에는 온전히 보존된 성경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 기독교계의 현실입니다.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믿음도 없고 성경에 대한 권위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 결과 교단도 많고 교파도 많아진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온전하게 보존된 성경이란 있을 수 없다는 신학자들의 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일 여러분도 이런 학자들의 생각과 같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가장 먼저 성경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바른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가지고 성경 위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십시오. 성경이 무엇라고 말씀하셨는지 보시고 바른 성경에 대한 기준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으로 교리와 책망과 바로잡음과 의로 훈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했는데, 이 구절에서 제시된 모든 성경은 성경에 언급된 모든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앞 구절에도 또 어릴 때부터 네가 성경을 알았으니 그 성경은 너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에 이르도록 지혜롭게 할 수 있느니라고 했는데, 이 성경은 디모데가 보던 성경이었는데 바울은 이 성경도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성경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성경은 최초의 원본이 아니라 필사본입니다. 하지만 성령께서는 이 필사본 성경이 최초의 원본 성경과 같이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디모데가 어릴 때부터 보던 이 성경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읽으셨던 성경도 필사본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것이었고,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던 성경도 필사본이었지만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어진 성경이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성경이라고 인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들을 창조하셨고 그 피조물들을 보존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자신이 쓰신 성경을 보존하실 수 없는 무능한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주신 성경은 하나님의 섭리로 보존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시편 십일 편 칠 절은 오 주여, 주께서 이 말씀들을 간수하시리니 주께서 이 세대로부터 영원토록 그것들을 보존하시리이다 라고 하셨는데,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감으로 기록하신 말씀들을 친히 보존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라면 이 말씀 또한 믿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류를 퍼뜨리는 신학자들에게 세뇌된 목사들과 교인들은 사람의 한계니, 번역의 한계니, 문자의 한계니, 원본의 보존 한계니 등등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지금은 온전히 보존된 성경이란 있을 수 없다고 믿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고의로 불신하는 죄를 짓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라면 이렇게 잘못된 주장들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감으로 주신 성경을 보존하실 뿐만 아니라 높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높으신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 절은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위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이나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모든 피조물들의 모든 무릎을 꿇게 하셨고 모든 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외에는 구원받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을 인간에게 주지 않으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은 오직 주의 이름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신 주님의 이름 위에 더 높이신 이름을 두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은 내가 주의 거룩한 전을 향하여 경배하고 주의 자애하심과 주의 진리를 인하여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크게 하셨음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구절에 언급된 주의 말씀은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이 보존된 성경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주님의 모든 이름 위에 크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게 하나님의 위치와 권위를 부여한 것으로 그러한 신뢰가 성경에 있습니다. 로마서 구 장 십칠 절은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하기를 이 목적을 위하여 내가 너를 세웠으니 이는 내가 너에게 나의 능력을 보이고 또 내 이름으로 온 땅에 선포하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라고 했는데, 이때의 상황은 하나님께서 이집트의 파라오를 재앙으로 치실 때였습니다. 이때 파라오를 세우시고 능력을 보이시고 파라오에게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아직 성경이 기록되기 전이었고 성경 자체가 없던 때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하나님이 아니라 성경이 파라오에게 말씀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부주의해서 실수한 것입니까? 아닙니다. 바울은 이미 하나님께서 성경을 얼마나 크게 하셨는지 알았기에 하나님 대신에 성경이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팔 절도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롭게 하실 것을 미리 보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파하기를 네 안에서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고 하였느니라고 했는데, 이때는 창세기 십이 장의 상황이었습니다. 이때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지만 바울은 하나님 대신 성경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성경이 앞일을 미리 보고 그것을 전파하기도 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속성인 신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말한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성경이 말했다고 함으로써 성경을 하나님으로 대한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동등한 권위를 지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성경을 대해야 하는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성경을 하나님과 동등하게 높이고 성경을 하나님으로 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구원받은 성도라면 하나님이신 그 말씀들을 경외할 줄 알아야 하고 두려워하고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들은 성도들의 믿음과 실행의 모든 문제에 있어서 절대적이고 최종적인 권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신 대로 성경의 보존과 그 권위를 인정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보는 성경이 하나님께서 쓰신 성경인지 반드시 확인해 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늘과 땅은 없어져도 내 말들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사 절에 없음이라고 예수님의 말씀을 삭제한 성경은 변개된 성서입니다. 변개된 성서인 개역 성경에는 없음이라고 삭제한 구절이 무려 열세 구절이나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이 그런 짓을 했고 로마 카톨릭 성서를 번역한 한글 개역 성경부터 표준 새번역, 쉬운 성경, 공동 번역, 개역 개정판 등이 모두 같은 뿌리에서 나온 변개된 성서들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바른 성경을 찾지 못하고 변개된 성서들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는 성경이 사람이 썼다거나 사람이 쓴 것도 있다거나 최초의 원본 외에 필사본이나 번역본은 온전한 성경이 될 수 없다는 신학자들의 말에 속지 마십시오. 만일 여러분이 보는 성경이 하나님께서 쓰신 성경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변개된 성서가 아닌 바르게 보존된 성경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하나님의 말씀들을 보존하실 것을 친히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필사본이든 번역본이든 자신이 쓰신 성경을 말씀하신 그대로 보존하실 수 있고 그 권위를 지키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더 이상 온전하게 보존된 성경은 있을 수 없다고 말하는 신학자들에게 속지 마십시오. 그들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 성경을 자기들 마음대로 판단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무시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그 권위를 멸시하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말에 따라가면 여러분의 믿음은 성경이 아니라 신학자들의 지식에 두게 됩니다. 교인 여러분, 이제 성경을 믿지 않는 종교놀이는 그만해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성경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들과 약속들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주셨고 섭리로 보존하신 바른 성경을 찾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쓰시고 보존하신 한글로 된 성경은 한글 킹 제임스 성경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면 바른 성경, 보존된 성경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흠정역이라는 유사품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